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고객님들께 중고차 상담을 하거나 중고차 판매를 할 때 고객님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한테 중고차를 상담하거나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꼭 드리는 말씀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중고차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가 됐으면 결정을 빨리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릴게요. 어떤 물건이든 신중하게 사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중고차는 그래도 단위가 크다 보니까 더 신중하게 사야 되는 것도 있고, 물건이 새 거가 아니다 보니까 AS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구입했을 때 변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신중하게 골라야 되는 거는 맞아요. 근데 중고차 같은 경우는 약간 특수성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차를 놓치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이 차를 놓치는 부분을 잘못 이용하거나 좀 악이용하거나 이래서 일부 딜러분들이 거짓말을 하거나 약간 능청스럽게 막 쇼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죠. 아, 이거 다른 분이 보고 갔다, 내일 다른 분이 사러 오실 것 같다, 그래서 빨리 결정을 하셔야 된다, 빨리 계약금을 걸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닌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 말고 실제로 중고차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다, 타이밍이 좋아야 된다, 빠른 타이밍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오늘도 제가 중고차 두 대를 놓쳤어요. 어떤 거냐면 1톤 그 포터를 고객님께 이제 다른 차를 알선하는 그런 과정에서 제가 한 3대 정도를 봐놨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조건과 가격에 맞는 차 중에서 3대를 골라놨어요. 그 중에는 이제 연식하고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고, 아니면 가격이 한 1,000만 원대, 딱 1,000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 아니면 1,000만 원이 일체 훌쩍 넘어가는 그런 차들, 요런 거 포함해서 약 3대 정도를 골라놨는데, 현장에 가서 보니 고객님이 이제 결정을 좀 늦게 하는 과정에서 차 2대가 벌써 팔렸어요. 그러니까 이미 전날 또는 우리가 차를 보기 전에 어떤 손님들이 차를 미리 보고 계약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팔렸거나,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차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전날 밤 10시까지만 해도 차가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는데, 다음날 이제 차를 확인하러 가니까 이미 계약을 하고 있는 단계거나 계약을 했거나 두 대가 벌써 막 빠져버리니까 그때부터 약간 멘탈이 약간 이제 흔들리는 거죠. 이런 경우가 중고차는 생겨요. 중고차 같은 경우는 딱 그 매물이 한정적이잖아요. 그리고 나만 보는 게 아니라 해당 매매단지에 있는 뭐 딜러들 전체에 볼 수 있고, 또는 인터넷으로 다른 지역에서도 볼 수 있고 이런 매물들이 있다 보니까 중고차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고 뭔가 딱 확신이 들었을 때는 이게 그냥 한 번에 빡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양날의 검일 수는 있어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 소비 심리가 한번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또 생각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이렇게 정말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 차를 보고 갔는데 사러 왔을 때 이미 그 차가 다른 분들한테 팔려 있었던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아, 이거는 그냥 내 차가 아니려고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좋은데, 이제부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 차를 확인했잖아요. 그 차가 어디가 좋고 어디가 안 좋은데, 아, 이 정도는 내가 커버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옵션이나 조건들이 어느 정도 딱 맞는 상태에서 얘보다 조금 더 괜찮은 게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는 어떤 그런 찰나에 놓쳐버리면 이미 내가 봤었던 그 차가 정말 이제 기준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다른 차를 봐도 아쉬운 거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더 비싼 차, 가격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지만 그거와 비슷한 수준의 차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1, 200만 원, 2, 300만 원 이상의 더 비싼 차를 주고 차를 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번 경우도 그래요. 어제 차를 확인했을 때, 아, 요 정도면 딱 적당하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아, 이후에 조금 더 좋고 키로수가 조금 짧은데 가격은 거의 비슷한 차가 3대 정도가 있었어요. 2대는 이미 계약을 했고, 한 대는 키로수도 좀 더 짧고 연식이 조금 더 좋은데 실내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이런 가죽 핸들도 이 짧은 키로수 대비해서 이 핸들도 막 까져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땀 냄새하고 이 땀에 쩔은 냄새도 굉장히 많이 났었고, 앞뒤 타이어가 거의 많이 닳아서 교환을 해야 될 정도가 됐었고, 엔진 상태는 거의 비슷비슷했는데 옵션도 안 좋았고, 키로수가 5만 킬로대인데, 아, 5만 킬로 치고는 1톤 트럭이지만 핸들이 너무 많이 해졌고, 그 다음에 땀 냄새도 굉장히 많이 났고, 이게 이제 실내 세차를 해놓기는 했어도 1톤 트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 차주가 좀 험하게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올 수 있는 어떤 약간 지저분한 것, 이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결과적으로는 차를 두 대를 놓쳤다, 이런 부분에서 좀 결정을 빨리 하는 게 어떤 부분에서는 좀 좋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이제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들이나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유를 제가 설명드려요. 지금과 같은 이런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고 이런 이유와 저런 이유가 있는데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되는 거는 맞지만 확신이 들었을 때는 좀 결정을 빨리 해야 된다. 이제 그 정도의 결정이 되려면 어떤 이 차량에 대한 검수가 확실하게 끝난 상태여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조건이 맞았을 때는 좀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빨리 결정을 하려고 하면 이게 내가 지금 잘하는 건가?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는 건 아닌가? 이거보다 더 좋은 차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수는 있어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처럼 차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버리면 이제 더 비싼 차를 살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심리적인 그런 구조가 되는 게 대부분이다 보니 아쉬웠었던 적이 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여러분들께 한 번 정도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정을 좀 빨리 하는 게 좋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